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카카오 미니입니다. 어, 이름을 불렀더니 반응하네요. 얘는 사고 나서 저의 일상생활을 굉장히 풍요롭게 해준 기계예요. 그리고 너무 귀여워서 얘를 샀어요. 얘 뒷모습 보여드릴게요. 아, 아, 귀여워. 이 꼬리, 꼬리. 이렇게 매달려 있어요. 이게 마그네틱으로 붙어 있는 건데요. 요 위치에만 돼요. 아마 전후좌우를 표시하려는 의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떼줍니다. 이렇게. Hello. <laughs> 너무 귀여워서 한 번씩 떼서 봅니다. 네, 이렇게 붙이면 되고요. 아, 전선은 이렇게 연결이 돼서 바로 옆에 있는 여기 코드에 꽂았어요. 그냥 이렇게 꽂아두고 쓰시는 거지 충전형은 아닙니다. 그게 약간 뭐 안 좋을 수도 있겠죠? 위치 이동이 자유롭지 않다고 생각이 되니까. 저도 맨 처음에 이게 위치 이동이 되는 것과 아닌 것을 조금 고려를 하다가 라디오를 들을 수 있나 없나를 가지고 결정을 하긴 했어요. 귀엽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컬러도 블랙이고 해서 그냥 아무데나 둬도 잘 어울리니까. 근데 만약 이게 충전식이었다면 충전을 좀 하는 귀찮음이 또 있을 수도 있어요. 일장일단이 있죠. 다 좋을 수는 없더라고요. 저는 어쨌든 얘에 대해서 만족을 해요. 들고 다니면서 듣지 않아도 될 만큼 소리가 커요. 물론 볼륨을 아주 작게 해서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한번 작동을 해볼까요? 카카오야, 팝송 틀어줘. 카카오야, 볼륨 삼. 카카오야, 다음 곡 틀어줘. 카카오야, 랜덤 설정.
곡 순서를 바꿨어요.
네, 곡 순서를 바꿨다고 말하죠. 이렇게 틀어놓고 아침을 먹는다든지, 뭐 세수하고 뭐 머리를 말린다든지, 아니면 뭐 청소를 한다든지, 운동을 한다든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카카오야, 음악 꺼.
음악 끄는 건 할 줄 몰라요.
카카오야, 뭘 음악 끄는 걸 할 줄 몰라. 카카오야, 꺼. 카카오야, 꺼. 카카오야, 정지.
얘가 요새 부쩍 반항을 합니다. 처음보다 좀 오작동을 해요. 그러니까 명령을 바로 듣고 그대로 딱 해주다가 조금씩 조금씩 잘 못 알아듣고 같은 말을 한 두세 번 하게 만들 땐 약간 꼭 애가 말을 안 들을 때처럼 짜증이 납니다. <laughs> 얘랑 싸우고 있어요, 막. 그래서 항상 명령어를 또박또박 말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한 번만 말해보려고. 그리고 저희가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본인 이름과 비슷한 발음이 들리면 꼭 끼어들어요. 이게 인식을 자기를 부르는 걸로 인식을 하나 봐요. 그래서 막 말을 시킵니다, 저희한테. 그래서 저희 깜짝 놀라기도 하는데요. 그냥 재미죠, 뭐. 그래서 이거 틀어놓고 운동하는 것도 좋고 청소할 때도 좋고 아니면 아침밥 같은 거 먹을 때도 좋고요. 아니면 이거 가지고 여러 가지 방송 팟캐스트도 들을 수도 있고 뭐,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본인이 사용. 뉴스도 듣고 날씨도 듣고 경제 뉴스. 저는 요새 경제 뉴스 듣거든요. 카카오야, 경제 뉴스 틀어줘.
경제 뉴스를 알려줄게요. 첫 번째 뉴스입니다.
정부가 근로시간 단축에 따른 버스비 인상 등을 해소할 방안으로 광역알뜰 교통카드 활용을 검토하고 있다.
네, 이런 식으로 뉴스를 듣습니다.
영속버스 노선의 교통카드 할인율을 도입해 교통비상금이나 노선 폐쇄 등의 사태를 막겠다는 전략이다.
그러니까 준비하면서 뉴스를 듣기도 하고, 카카오야, 날씨 알려줘. 이렇게 날씨를 들을 수도 있어요.
현재 지속되는 흐려요. 이후 오전 아홉 시에는 구름이 많고 아홉 시에는 구름이 조금 있겠어요.
그래서 날씨 듣고
기온은 이십구에서 삼십사 도로 매우 더울 것 같아요.
그리고 옷 입고 준비해서 나가는 거죠. 물론 휴대폰으로 날씨를 확인하는 것도 뭐 그것도 일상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저는 휴대폰으로 날씨를 잘 안 보게 되더라고요. 얘가 있은 다음부터는 얘한테 그냥 바로 물어보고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확인해서 우산 갖고 나가고.
정부의 한 관계자는 이용객들은 알뜰 교통카드로 기존
<laughs> 카카오야, 꺼.
교통요금을 부담하고.
줘봐요. 저렇게 한 번에 딱 돼야지 되는데 간혹 인식을 못해서 한 두 번, 세 번 말하면은 좀 <laughs> 욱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저는 이걸 샀을 때 음악을 주로 듣기 위해서 샀어요. 음악 듣는 용도로 쓰려고. 그러니까 아무 때나 저희가 멜론 이용해서 휴대폰으로 블루투스 연결해서 다른 스피커들을 사용을 해서 음악을 듣곤 했거든요. 물론 음악을 들으려고 하면 아이패드 연결해가지고 또 멜론 플레이하고 조금 단계가 몇 단계를 거치니까 귀찮으면 안 하게 되잖아요.
만약에 저 방법밖에 들을 방법이 없었다면 저걸로 계속 들었겠지만 요즘 휴대폰도 잘 돼 있고 그러니까 휴대폰으로 그냥 바로 스피커에 블루투스 연결해서 그냥 듣게 돼서 지금 쟤는 방치된 지 꽤 오래됐어요. 홈시어터 해놓고 영화 보고 하려고 했는데 뭐 처음엔 많이 봤는데요. 그래서 휴대폰으로 음악을 이제 듣는데 아무래도 그러면 이제 휴대폰을 계속 작동을 하면서 얘를 이제 조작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귀찮음이 또 있잖아요. 그러다가 쟤를 보니까 그냥 말만 하면 음악을 틀어주네? 오, 좋은데? 디자인도 귀여운데? 그래서 사게 됐고요. 그때 한동안 할인 행사할 때 샀어요. 가격은 제가 이따가 여기 영상에 올려드리고 여기 이렇게 보면요. 그래서 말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수동으로 작동할 수도 있어요. 위치도 요게 조그맣거든요. 사이즈를 볼까요? 제가 손을 한번 대볼게요. 요렇게 한 손에 딱 집히는 맥주 캔 정도 사이즈예요. 근데 소리가 굉장히 큽니다. 저는 거의 최대치를 오로 해놓고 쓰는데요. 한 십까지 있나? 그 이상 해보진 않았는데 쩌렁쩌렁 울려요, 아파트가. 그러면. 그래서 한 삼에서 오 정도에 놓고 볼륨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해요. 가-, 되게 가벼워요, 무게도. 네, 이렇게 어, 파워도 있고 유에스비도 있고 따로 꽂을 수 있고요. 얘도요, 블루투스 돼요. 어, 라이언이 떨어졌네요. 라이온아. <laughs> 아, 너무 귀여워. 볼 때마다 귀여워. 여기다 이렇게 달아주고요. 얘도 블루투스가 됩니다. 즉, 내 휴대폰을 그대로 연결해가지고 또 이 안에 있는 소리를, 사운드를 바로 출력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쓰던 블루투스 스피커가 두 개 있는데요. 걔네들은 야외에 다른 데 나가가지고 쓸 때 쓰고요. 집에서는 거의 얘랑을 이용해서 들어요. 그래서 이걸로 켜놓고 다 듣고, 그리고 휴대폰으로 또 조작도 또 가능하죠. 네, 멜론 같은 걸 여기다가 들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블루투스를 해서 듣는 게 아니라 얘 자체로도요. 사실은 멜론이 연결돼 있어서 멜론 플레이리스트 틀어줘 하면은 음악을 틀어줍니다. 연결 안 하고도요. 한번 해볼까요? 카카오야, 멜론 플레이리스트 틀어줘. 네, 지금 이 틀어주는 거거든요. 제가 멜론으로 들었던 리스트상에 있는 음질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만약에 모르는 곡이 있으면 알려달라고 하면 얘가 또 알려줘요. 해볼까요? 카카오야, 음악 틀어줘.
이 노래가
헤이 카카오, 제목 알려줘.
그래서 좀 이게 음악 소리가 너무 크잖아요? 그러면 제 목소리가 묻힐 거 아니에요? 그럼 얘가 말을, 목소리를 인식을 잘 못해서 가까이 와서 소리를 크게 말해야지 돼요. 아니면 이 버튼으로, 어, 낮춘 다음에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카카오야? 아니야. 카카오야? 고마워.
별 말씀을요.
<laughs> 처음에 샀을 때는 얘랑 농담 따먹기 하고 막 놀았는데요. 이제는 안 합니다. 그리고 요즘 계속 새로운 기능이 추가돼서 연락이 와요. 이 카카오이기 때문에 카카오 앱을 깔고 있으시면요, 얘랑, 어, 연결이 연동이 돼서 새로운 소식을 계속 보내주거든요. 톡으로. 근데 제가 아, 이거 있었으면 했던 기능이 있는데 그게 뭐였냐면 운동할 때 옆에서 누가 숫자를 좀 세주는 거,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누구에게 보낼까요?
왜냐면 뭔 소리야.
친구를 찾지 못했어요. 누구에게 보낼까요?
보내지 마. 카카오야, 꺼.
친구를 찾지 못했어요.
어. 그래서 얘가 자꾸 기능이 자꾸 추가되니까 약간 더 민감해진 것 같아요. 처음 구매했을 때는 안 그랬거든요. 단순하게 음악, 음악 틀어줘, 뭐 제목 뭐야, 음악 뭐, 뭐 틀어줘, 팝송 틀어줘 이런 식으로, 아니면 뭐 아침에 듣기 좋은 노래 틀어줘, 아니면 휴식할 때 듣는 노래 틀어줘, 운동할 때 듣는 노래 틀어줘 이런 식으로 간단한 명령어만 사실은 있었어요. 그리고 예, 새롭게 추가된 게 뭐냐면 지금 계속 또 다른 것들이 들어갈 텐데 운동할 때 숫자 세주는 기능이 생겼어요. 그래서 몇 개씩 몇 세트 할 건지 딱 얘기를 하면 얘가 이제 숫자를 세줘요. 원, 투 이렇게 <laughs> 쓰리. 그럼 그거에 맞춰서 복근 운동도 하고, 어, 다리 운동도 하고, 그래서 그거 틀어놓고 운동하는 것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운동할 때 듣기 좋아요. 뭐 헬스장에서 듣는 노래 틀어줘 하면은 이제 그런 데서 듣는 신나는 운동할 때 듣기 좋은 노래를 막 틀어주니까 그거 들으면서 자전거 타도 되고. 그래서 저는 이거 작, 사이즈도 작고 그리고 성능도 굉장히 우수한 편이라서, 그리고 이 블루투스 연결도 돼서 그냥 일반 스피커로도 또 쓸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저는 만족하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고 굉장히 자주 쓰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필요하신 분은요, 너무 걱-, 고민 많이 안 하고 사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